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에너지공단 이사장님.
네.
예. 대기전력 저감제도 대표적인 에너지 효율 향상 제도인데, 대기전력 저감제도 예, 2008년부터 시행 중이시죠, 그죠?
네. 예, 예, 예. 네.
대기전력 기준에 미달하는 제품은 경고 표시를 의무적으로 부착하도록 되어 있죠, 그죠?
네.
그 500만 원 이하의 벌금도 처할 수 있고.
네.
그런데 에너지공단의 자료에 따르면은 작년에 대기전력 미달 제품이 대략 몇 개입니까?
지금 네.
740개죠. 예, 13년보다도 약 2배가 이제 증가했습니다.
네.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대충 보면 품목별로 이제 컴퓨터가 가장 많고 모니터, 오디오, 기타 이런 순인데, 이 일반적으로 대기업 제품이 좀 우수할 것이다. 예, 대기전력 저감제도로 봤을 때도. 그런데 예상과는 달리 대기전력 기준 미달 제품 중에서 대기업 제품, 특히 외국의 대기업 제품이 참 많았습니다.
네.
컴퓨터가 HP 모델이 255개, 76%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LG전자가 30개, 9% 수준이고, 오디오 제품은 일본 제품이 야마하 뮤직, 또 필립스 전자 해서 1, 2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렇게 경고 제품이 매년 증가하고 있음에도 한국에너지공단이 시행하는 자체 점검 횟수가 어느 정도 됩니까?
매년 1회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1회 정도죠. 그런데 이제 최근 5년간 적발한 게 14건 정도입니다.
네.
예. 그러면은 총 1283개 중에서 14건을 적발했으니까 적발률 자체가 1.1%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체 점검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네. 네.
한번 해가지고는 그죠?
어렵습니다.
인정하시죠?
네.
예. 그래서 이 컴퓨터 등 대기전력 기준 미달 모델이 많은 제품들은 TV가 효율 등급 제도를 지금 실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제도를 이관해야 된다.
네.
아, 그런 주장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번에 의원님 의견에 듣고 저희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고요. 그쪽 프로그램으로 이관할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하셔가지고, 예, 이 에너지 효율의 대표적인 제도인데 이렇게
네, 적극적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좀 실제 효율성 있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광물자원공사, 예, 지금 해외 자원개발의 헐값 매각 방지를 위해서 매각 협상을 좀 치밀하게 좀 준비할 필요가 있다, 이런 지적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광물자원공사가 해외 자원개발 전체 절반 이상 손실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대략 지금 23개 투자 진행 사업 중에서 13개 사업 약 한 60% 정도에서 2조 2,383억의 손실이 예상되고, 또 이 중에서 이제 이익을 남긴 사업은 10개 사업에 2,500억 정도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예상되는 순손실이 1조 한 5,800억 정도로 총 투자 대비 27% 정도. 대략 뭐 전체적으로 통계가 맞죠, 그죠?
예, 현재 그 정도입니다.
예. 그래서 최근 5년간 매각이나 또 종료된 사업 11개인데 이 사업 중에서도 7개 사업에서 417억 3천만 원 손실이 이제 났습니다. 그런데 이 7개 사업의 손실금이 총 투자비가 420억이니까 99.4%가 다 이제 손실로 돼서 사실상 이 7개 산업은 전액 손실로 봐도 이제 예, 무방한데 알고 계시죠?
네.
예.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광물자원공사가 25년까지 순차적으로 해외 자산을 매각한다, 이런 시한을 정해놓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시한을 정해놓으면 협상력이나 이런 게 많이 안 떨어집니까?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산자부는 이제 시한을 안 정해놓고 있는데 그 광물자원공사 특별히 이렇게 25년까지 이렇게 잡아버리는 이유가 뭡니까?
저희 자체 계획으로는 2021년까지 매각하는 걸로 계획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 3월 그 기획재정부 그 공공기관 운영위원회에서 의결사항으로는 헐값 매각 방지를 위해서 시한을 두지 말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부채 상환이 이제 일단 급선무니까 최대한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대한 단기 2021년까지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만, 저희가 시장 상황이나 광물 가격 이런 걸 감안해서 시기는 뒤로 좀 조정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헐값 매각 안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핵심인데 그 시한은 그러면은 25년으로 이제 정해진 거를 좀 유동성 있게 유동적으로 해서 최대한 협상력 높이는 방향에서 매각 방침을 세우겠다, 그 말씀이시죠?
네. 그건 유동적입니다. 예. 예. 할 때 산업부와 계속 협의를 하겠습니다. 헐값 매각은 저희가 일단 공정 가치를 평가하고 제3자에 의해서 거기에 따른 예정 가격을 정하고 그 예정 가격 이하로는 안 팔도록 돼 있기 때문에 헐값 매각은 가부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종감 때까지 방금 말씀하신 대로 헐값 매각을 방지하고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뭐 대책들을 세우고 계실 거 아닙니까?
네네. 네.
그 상세한 계획을 본 의원실에 좀 제출해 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다음은 존경하는 김정재 의원 질의하시겠습니다.